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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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시잖아. 어, 할머니, 할머니.
음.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요즘에 이렇게 착한 어린이가 있었구나. 아이고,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줄 건 없고. 자, 여기 있다.
응? 이게 뭐예요?
이건 말이지, 너가 소원을 빌고 여기를 살살살살살살 문지르면 소원을 이뤄주는 요술 램프란다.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 이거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이고,
아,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음, 소원을 빌고 나서 이 램프를 문지르면 소원이 이루어진댔지? 어, 숙제가 하기 너무 귀찮은데. 나를 한 명 더 불러내서 숙제를 시켜볼까? 좋았어. 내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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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진짜 나잖아. 안녕, 나 루시야. 날 부른 게 너구나? 진짜 나랑 똑같이 생겼다. 당연하지. 난 너니까. 음, 그럼 일단 내 숙제부터 좀 해. 뭐? 아, 내가 왜 네 숙제를 해야 되는데? 너 이 갑갑한 램프 속에 다시 들어가고 싶어? 아, 아니, 아, 알았어. 하면 되잖아. 어, 이거 좀 좋은데?
아, 아, 잠깐만. 더 자고 싶어. 학교도 가기 싫다. 아, 가짜 루시 시키면 되겠다. 루시, 루시! 아, 왜? 나 불렀어? 너, 나 대신에 학교 좀 갔다 와. 아, 내가 왜 대신 가야 되는데? 그리고 나 너 친구들도 모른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럼 내가 설명해줄게. 봐봐. 얘가 캐리야. 얘가 엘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가 케빈. 다 외웠지? 그럼 갔다 와. 아, 나도 더 자고 싶단 말이야.
요술 램프 안에 다시 넣어버린다, 너.
아, 진짜 가면 되잖아, 가면.
자, 오늘은 어제 말했던 대로 시험을 칠 거예요. 다들 긴장하지 말고 잘 봐요.
네!
뭐? 시험이라고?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 대신 학교에 보낸 것도 모자라서 오늘 시험인 것도 얘기 안 해주면 어떡해? 아, 나 진짜 이거 하나도 모르겠는... 아, 이건 내 시험이 아니니까 아무 때나 해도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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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모르겠고, 이것도 모르겠네. 다 했다? 자, 친구들 시험 본다고 수고했어요. 내일은 신나는 소풍날이니까 간식 챙겨오는 거 잊지 말고. 그럼 다들 잘 가요. 소풍이라고? 어차피 진짜 루시는 나한테 대신 갔다 오라고 할 테니까 아무 얘기 안 해야겠다. 자, 그럼 난 맛있는 간식이나 챙기러 가볼까?
루돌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 그 전에
학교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어? 시험은 잘 봤어? 애들한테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시험도 뭐 그럭저럭. 아, 그럼 내일도 네가 좀 갔다 와. 난 집에서 티비나 실컷 볼래. 알았어. 내일 소풍인 것도 모르면서 바보. 네. 오늘도 내가 학교 갔다 오면 되는 거지? 응, 맞아. 잘 갔다 와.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알았어. <laughs> 아유, 좋아라. 그럼 티비나 실컷 볼까?
캐리티비 친구들 안녕! 캐리예요. 오늘은 다양한 캐릭터 호빵을 먹어보고 또 캐리
뚜두 랄라. 음, 진짜 루시는 지금 좀 내가 공부하고 있는 줄 알겠지? <laughs> 바보. 얘들아, 나랑 놀자. 아! 아이고, 티비도 너무 많이 봤더니 볼 게 없네. 심심한데 뭐하지? 아! 가짜 루시가 잘하고 있는지 학교에 한번 가볼까? 잘하고 있으려나? 이야! 어? 어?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에? 소풍? 아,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말도 없이 대신 소풍을 갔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진짜 행세를 하시겠다? 가짜 루시를 없애버려야겠어. 자, 우리 신나게 한번 춤춰볼까?
재밌다.
램쌤쌤 램쌤쌤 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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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쌤쌤 램쌤쌤.
램쌤쌤 굴리굴리굴리굴리 램쌤쌤. 우와, 재밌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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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아, 뭐해?
뭐야? 루시가 두 명이잖아.
내가 진짜야. 쟤 가짜야. 무슨 소리야? 딱 봐도 내가 진짜잖아.
어, 이게 도대체 뭐야?
하, 내가 진짜야. 딱 봐도 내가 진짜 루시처럼 생겼잖아. 너 자꾸 거짓말 할 거야? 딱 봐도 내가 진짜잖아, 내가.
너나 거짓말하지 마라. 내가 진짜거든? 흥. 아, 내가 진짜라고!
어이, 가만, 가만. 진짜 루시가 누군지 우리가 찾아내야 하는 거야? 뭐? 그걸 어떻게 알았네? 너무 똑같잖아.
친구들, 친구들은 내가 진짜 루시인 거 다 알고 있죠? 친구들, 진짜 루시가 누군지 찾아주세요.